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경주시 양남면 신대리에 위치한 고급 펜션 매매 물건입니다. 대지 면적은 426평이고 건물 면적은 206.6평으로 건물이 두 개 동이 있습니다. 객실이 14개, 관리실 한 곳, 직원 숙소가 한 군데 있습니다. 규모는 크고 고급스럽지만은 가격은 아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위성사진을 보시죠. 경주 신대리에 위치한 펜션 위성사진입니다. 진입은 화살표 방향으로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진입을 합니다. 펜션이 건물이 두 동이 있습니다. 여기 한 동 있고 여기 한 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도 충분하고요. 남쪽 방향에 계곡이 이렇게 있습니다. 물이 상당히 많고 상당히 맑습니다. 집에서 펜션에서 상당히 가까이 있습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펜션 현장입니다. 차량 진입은 북쪽에서 남쪽 방향으로 진입을 합니다. 북쪽보다 남쪽 방향이 지대가 낮습니다. 넓은 주차장에 차량을 17대까지 주차할 수가 있습니다. 건물은 두 개 동으로 한 개 동은 2층이고 다른 한 개 동은 3층까지 있습니다. 마당에 공용 바베큐장이 있지만 각 방마다 베란다에 단독 바베큐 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 외관은 유럽풍의 펜션으로 상당히 고급스럽고 내부도 호텔급으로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잠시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펜션에서 남쪽 방향으로 조금 내려가면은 계곡이 있습니다. 맑은 계곡이 물이 철철 흐르고 있습니다. 물소리가 들리시죠? 돌계단으로 몇 계단 내려가면 있습니다. 여기는 정자 옆에 있는 어린이용 또는 반려견 수영장입니다. 물소리 들으면서 정자에 앉아서 잠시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지금부터 관리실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매점 앞에 데크가 있고 여기가 매점입니다. 매점 안에는 과자도 있고 아이스크림도 있습니다.
제법 넓습니다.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관리실 숙소입니다. 넓은 소파가 있고 거실 겸 주방이 있습니다. 기역자 주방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대형 옷장이 있고 컴퓨터가 있네요. 옷장 옆에 대형 냉장고도 있고요. 난방은 전기와 화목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큰 방입니다. 건물 방향은 남향으로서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합니다. 가족 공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안에 세탁기도 놓여져 있네요. 오른쪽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손님들 숙소에 나눠줄 수건과 이불을 보관하는 장소입니다. 이불과 수건이 상당히 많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화장실이 또 있습니다. 관리실은 방 2칸, 거실, 주방, 그리고 화장실이 2개 있습니다. 다시 나가서 객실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가족용 객실입니다. 입구 베란다에 바베큐장이 있습니다. 여기가 거실 겸 주방입니다. 싱크대 앞에 식탁이 있고요. 전자레인지와 냉장고가 있습니다. 밥솥도 있고요. 여기는 월풀 스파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하루의 피로를 말끔히 풀어줄 수 있는 2인용 월풀 스파입니다. 소파와 TV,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포켓볼, 미니 당구대도 설치되어 있어서 게임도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부부 침실인가 봅니다. 상당히 정열적이고 아늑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침실 옆에 화장실입니다.
이 펜션의 난방은 전기와 화목 보일러를 사용하여 난방비가 아주 저렴하게 소요된다고 하십니다. 여기도 2인용 침실입니다. 2인용 침실 내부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단독 화장실이죠. 2인용 침실 전용 화장실입니다. 아늑하고 깔끔한 방에 노래방 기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노래방 기기는 다른 고객들을 위해서 오후 11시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투 사운드 스피커와 천장에 조명도 설치되어 있네요. 또 다른 객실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객실은 2인용인데 상당히 넓습니다. 거실에 벽걸이 TV가 설치되어 있고 소파가 있고요. 2인용 더블 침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베란다에는 단독 바베큐장이 설치되어 상당히 편리합니다. 베란다에서 본 전망입니다. 비가 오락가락하네요. 이 방에는 노래방 기기는 없습니다. 시원한 느낌을 주는 그런 객실이 되겠습니다. 2021년도에 내부와 외부 수리를 주인께서 하셨다고 합니다. 앞에 싱크대가 있고 그리고 여기도 2인용 월풀 스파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남향입니다. 냉장고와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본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10년 3월이지만 중간에 수리를 하셨다고 합니다. 대형 가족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대형 가족 객실입니다. 입구에 싱크대가 있고요. 전자레인지와 냉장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입구에 원탁 테이블이 있고 건물은 가동과 나동이 있습니다. 여기가 공용 화장실입니다. 가동은 지상 3층 건물이고 나동은 지상 2층 건물입니다. 넓은 거실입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건폐율은 40%입니다. 옷장이 설치된 방입니다. 2인용 더블 침대가 있네요. 난방은 전기와 화목 보일러를 사용하여 난방비가 상당히 절약되겠습니다. 여기에도 미니 당구대가 있어 게임을 즐길 수가 있고 앞베란다에 전용 바베큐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베란다에서 본 전망입니다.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수중 안마 기능이 있는 대형 월풀 스파가 이 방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용량이 상당히 큽니다. 여기도 2인용 침실이 되겠습니다. 이 방도 노래방 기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투사운드 스피커와 천장에 조명등도 있네요. 여기서 가까운 관광지로는 천연기념물인 주상절리가 있고요. 관성해수욕장 전망대, 그리고 출렁다리, 석굴암, 불국사가 가까이 있습니다. 다락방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여기 다락방에도 세 사람이 주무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수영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수영장입니다. 수영장 깊이는 1.2m, 그리고 길이는 약 25m입니다.
여기 물은 마을 상수도를 사용해서 수도세가 거의 없고 전기료도 현저히 적고 공동경비도 없습니다. 경비가 상당히 절약됩니다. 총 14개의 토요일 객실 요금은 178만원입니다. 1일 추가 인원은 65명까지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 밑에 빨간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상세 설명을 해드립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경주시 양남면 신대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약 426평입니다. 건물은 두 개 동으로 206.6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로서 방향은 남향입니다. 연소득이 약 4억 정도 됩니다. 용도는 다가구 주택으로서 현재 펜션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난방은 전기와 화목 보일러를 사용하기 때문에 난방비가 상당히 싸게 듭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건폐율은 40%입니다. 울산 북구청에서 승용차로 27분, 관성솔밭 해변에서 승용차로 약 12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 구조는 일반 목구조로서 객실이 14개, 관리실 1개, 직원 숙소가 1개, 그리고 수영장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11억 원입니다.
지금까지 경주시 양남면 신대리에 위치한 고급 펜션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